Yeah. So come. 최고의 여름이 찾아왔습니다. 이곳 전국에서 가장 큰 규모의 그리고 가장 또 전통을 자랑하는 제29회 부산 바다축제 그리고 크고 넓은 폭우라는 이름의 다대포해수욕장에 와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잠시 안내 말씀을 드리려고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제 이거 보시면 전국 유명 맛집과 그리고 전국 최대 규모의 해변 포차 바로 다대포차에 여러분이 앉아 계십니다. 그리고 20개가 넘는 푸드코트 이곳 자리 외에도 어 아름다운 노을과 낙조가 있는데도요. 저희가 또 이쪽 보면 자리가 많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어 햇볕을 좀 지금 많이 받으시는 분들은 불편하시면 이쪽으로 가셔도 어 자리가 저희가 중앙이랑 그리고 뒤쪽에도 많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어, 3면이 저희가 무대를 만들어놨기 때문에 3면을 통해서 중계와 모든 화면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자리에 저희가 잠시 후에 야구 중계가 있는데요. 야구 중간에 저희가 이벤트를 합니다. 어, 선스피치클럽 티켓과 그리고 다양한 상품을 제가 드릴 텐데 저희가 구역별로 제가 어, 게임을 진행합니다. 그래서 여기 중앙과 저쪽에도 앉으시면 어, 여러분, 노을도 함께 보실 수 있고, 또 지금, 어, 노을이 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 다소 조금, 노을이 불편하시거나 햇빛이 강한 것좀 불편하신 분들은 뒤쪽에 앉으시면 충분히 다대포사를 더욱더 즐길 수 있겠습니다. 자리가 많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쪽으로 와주시고, 잠시 후 이곳 특설 무대에서 부산 바다축제 첫날 프로그램이 펼쳐집니다. 첫 순서로는 6시 반 예정되어 있는 롯데 자이언츠와 키움 히로즈 간의 야구 경기가 상영될 예정입니다. 저희가 여러분을 위해서 어떤 준비하는 마음으로 더 드리고 싶은 마음으로 저희가 추가로 준비했습니다. 여러분 괜찮으신가요? 감사합니다. 어, 저희가 여러분과 함께 열띤 응원을 하고 한 시간 정도 야구를 시청하신 뒤에 부산 바다축제의 힘찬 시작을 알리는 개막 행사가 이어지겠습니다. 그 다음 순서로 부산에서 가장 아름다운 이곳 일몰 명소인 적도의 낙조를 가지고 있는 가장 자랑스러운 아름다운 다대포에서 진행되는 부산의 양대 불꽃쇼입니다. 다대 불꽃쇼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해상에서 펼쳐지는 불꽃쇼. 정말 1년에 단한 번밖에 없는 절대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 오늘 오신 거 후회하지 않습니다. 개막식 여러분 불꽃쇼로 환희의 찬 모습들을 함께 봤으면 좋겠습니다. 지인들과 사랑하는 가족들과 그리고 함께 오신 이 시간들 좋은 시간 될수 있도록 중앙에도 자리가 있고 저 뒤쪽에도 여러분을 위해서 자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말씀드렸지만 다대포차는 전국 해변 포차 중에서 가장 오늘 큰 금요로 저희가 단 3일만 진행이 되겠습니다. 절대 놓치지 마시고 전국 유명 맛집과 20개의 푸드코트 그리고 다양한 이벤트들이 있는 곳 이곳 놓치지 마시고 즐기시기 바랍니다. 잠시 후에 푸짐한 경북아 이벤트 행사로 찾아오겠습니다. 여러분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다대포차를 함께 즐기고 계신 여러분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쪽 어 자리가 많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무대가 3면으로 되어 있습니다 저희가 여러분 중계부터 개막식 행사 모두 어 보실 수 있게 저희가 화면을 LED를 다 준비를 했고요 정면도 준비가 되어 있고 예 지금 중앙쪽 그리고 어 여러분 지금 구매를 하고 계시는 어2 0개또 푸드 로컬 맛집과 그리고 전국 유명 맛집 푸드코트에서 구매하셔서 이쪽 가시면 자리가 많이 비어있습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 선셋도 함께 보실 수가 있고 햇볕이 조금 지금 지고 있기 때문에 강하게 느껴지시는 분들은 이쪽으로 앉으시면 더 좋겠고요. 그리고 저희가 자리를 넓게 준비를 했습니다. 이쪽에 가셔도 행사를 똑같이 예, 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구매하신 분들 이쪽이 또 화장실도 가깝고요. 예, 여러분, 여러분 위해서 제가 안내 말씀드리는 이유는 어, 자리가 많이 있으니 여러분 이쪽으로 오셔서 구매하시고 편하게 앉으셔서 즐거운 시간 보내시길 바라는 마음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대포차, 반찬 말씀지만단 3일만 전국에서, 대한민국에서 가장 큰 해변포차입니다. 여러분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보통 축제는 또 함께 서서 보기도 하고 물론 즐겁지만 여러분 앉으셔서 편하게 호텔처럼 디노쇼처럼 여러분 이렇게 시간들 저희가 자리를 마련했으니까 놓치지 마시고 구매하신 분들은 이쪽으로 이동하시면 네, 화장실도 가깝고요. 여러분 어, 더욱더 즐거운 행사를 즐길 수 있겠습니다. 잠시 후에 찾아뵙겠습니다. 소서 운이길 아, 기도했지 당겨. 너 없는 s 이곳 다대포 석양이 지고 있습니다. 산과 바다에서 석양이 지는 것을 유일하게 볼수 있는 대한민국의 최고의 다대포 해수욕장 이 낙조의 분위기에 가장 잘 어울리는 위대한 국민 여러분, 시민 여러분, 관광객 여러분, 29회를 자랑하는 전국 최대 최고의 바다 축제 오늘 이 다대포 차는 전국 최대 해변 포차로 준비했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잠시 후에 개막식과 양대 불꽃쇼인 다대 불꽃쇼가 이루어집니다. 부산 바다축제 현장에 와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소리 한번 질러주세요. 우리가 소리 지를 일이 잘 없습니다. 이 야외에서 크게 지를 수 있고 아무런 관련을 받지 않는 곳. 다시 한번 큰 박수와 함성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즐거우시죠 예, 우리가 여름은 덥지만 여름을 사랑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과 닮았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인생에서 청춘과 젊음과 가장 닮아있습니다 그 뜨거운 청춘의 그대 젊은 그대 우리 여러분들이 함께 와주셨습니다 우리 여러분 함께 깨어서 오늘 즐거운 축제 그리고 부산이 세계적인 전월지인 포부스지에서 한국의 마이애미란 얘기로 지칭이 되었고 그리고 세계적인 저널지 뉴욕타운즈에서 세계 가장 아름다운 5대 해변 도시로 선정이 되었습니다 7개의 해변을 가지고 있고 그중에서도 가장 크고 웅장한 이곳 다데포해수욕장에서 깊은 자부심으로 자랑스러운 외국인 관광객이 작년에 297만 명이 왔는데요 벌써 올해 4월에 100만 명을 돌파했습니다 그만큼 대한민국에서 가장 아름답고 그리고 즐길 수 있는 도시가 부산이라는 것이 증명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해 주고 계십니다. 올해 최대 규모로 저희가 준비를 했고, 오늘 여러 이벤트가 있고, 저희가 12개 프로그램 함께 3일 동안 진행되는데요. 여러분, 함께 할 여러분들에게 설명드릴 얘기들을 지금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오늘 사회를 맡은 MC 이명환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부산의 대표 여름 축제인 부산 바다 축제가 작년에 이어서 다시 한번 다대포 해수욕장에서 열리게 되었습니다. 오늘 진행될 다대 불꽃쇼와 다대 포차, 다대 야장, 다대 야장은 올해 처음으로 동쪽의 다대포 해수욕장이 저희가 또 개방이 됐죠. 선셋 라운지를 시작으로 토요일에는 다대포 포크라 콘서트와 일요일에는 열린바다 열린 바다, 열린 는변가가 펼쳐집니다.뿐만 아니라 주말 이틀 모두 선셋 비치 클럽 다대 포레스트 등 엄청난 프로그램들이 주말 내내 펼쳐지니까요. 내일과 모레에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축제에는 음식이 빠질 수가 없겠죠. 네. 현재 여러분의 좌측에는 부산에서만 즐길 수 있는 전국 최대 규모의 해변포차 다대포차가 있습니다. 오후 5시부터 오후 10시까지 운영이 될 예정이고, 다양한 음식들과 디저트, 그리고 주류와 음료까지 마음껏 먹고 마시며, 우리 노을이 아름다운 이곳 다대포에서 프라이빗한 주말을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는 축제의 핵심은 여러분이 한 분도 다치지 않고 그리고 하, 여러분이 한 분도 문제 없이 즐기시고 가는 겁니다. 저희 또 미아 찾기에 적극 동참하겠습니다. 미아를 저희가 지금 좀 찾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미아 김도현 남아 어린입니다. 일곱 살이고요. 엄마, 아빠, 형이랑 같이 왔습니다. 엄마 이상은님, 아빠 김홍범님, 지금 미아종합상황실에 우리 도현이를 데리고 있습니다. 경기도 안양에서 오셨습니다. 너무 멀리서 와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름 김도현, 도현이 아버님, 어머님 남학생, 네, 우리 일곱 살입니다. 김도현, 엄마, 아빠랑 같이 왔습니다. 엄마 이상은님. 아빠 김홍박님 우리 아이가 똑똑합니다. 엄마, 아빠 이름을 정확하게 외우고 있어요. 네, 지금 미아 종합상황실에 있습니다. 경기도 안양에서 놀러 왔습니다. 혹시 함께 오시거나 우리 김도연, 어린이 알고 계신 분은 함께 말씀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계속해서 말씀 올리겠습니다. 잠시 후 6시 반부터 제가 서 있는 이곳, 무대 위의 화면을 통해 실시간으로 롯데 자이언츠와 키움 히어로즈 간의 야구 중계가 시작됩니다 네 부산은 여러모로 잘아시다시 야구의 도시죠 여러분의 힘찬 함성이 고척 스카이도까지 들릴 수 있도록 뜨거운 음악 부탁드리겠습니다 야구 중계 사이사이 제가 푸짐한 상품과 이벤트로 여러분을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야구 중계는 아, 약1 시간 정도 어, 진행될 예정입니다. 자, 여러분 잠시 후에 또 찾아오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떤 비율로 쓰느냐 그리고 얼마나 중앙에 몰리지 않게 잘 활용하느냐를 짚어주셨어요. 맞아요. 음. 롯데 타자들이 굉장히 공격적인 성향이기 때문에 음. 이 몰리는 공들에게 방망이가 잘 나오거든요. 고승민이 찍어 때린 타구는 삼도소가 처리했습니다. 음. 공 하나로 이번 음. 타자 고승민을 땅볼 음. 처리하고 있는 알칸타라입니다 음. 알칸타라가 홈에서 정말 강합니다. 어, 원정에서는 승리가 없는데 홈에서만 3승을 기록하고 있고요. 평균 자책점도 0.65를 나타내고 있고, 어, 키움 소속이 아니었던 통산 성적을 보더라도 1점 초반에. 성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세부적인 부분으로 보면 피안타율이 홈에서 히라이브군 6리 그리고 원정에서3마일브 8리예요. 그러니까 확실히 이제 제구 면에서 큰 거보다는 뭐 커맨드 쪽에서 문제가 있어 보여요. 특히 피장타율 성적 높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이 구척에서의 강함은 여전히 유지하고 있어요. 하속에는 3번 타자 소오영 선수가 들어왔습니다. 그럼 두개 모두 높게 고척부장이 고척도 외야 페인트가 상당히 큰 부장이기 때문에 알칸터나 선수의 원정 경기를 보여주고 있는 이미석 선수예요. 그렇습니다. 자 후반기 최근 두경기입니다 아, LG전에서 6과 3분의 1이 2실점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했었고 가장 최근 등판이었던 기아전에서는 본인의 평균 2인이었던 5회에도 책임지지 못하는 4인인 투구가 있었습니다. 어, 붙임은 있을 수 있겠지만, 전체적으로 이민현 선수가 안정감을 찾아간다는 또 어, 어, 다른 말이 필요 없을 정도로 좋은 피칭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오늘 어, <웃음> 다른 종목의 <laughs> 선수들이 경기장에 방문을 했습니다. g s 칼텍스 여자 배구단 선수들도 오늘 야구 경기 보러 예, 보청스카이로에 방문했다고 합니다. 저는 사실 축구보다는 배구의 단식이 더 많아서 지금 이도초등학교 아, 예. 5학년인데 이것 때문에 더더네대 가네요 이번 시즌 KBO가 역대급 인기를 또, 또 나타내고 있는데 다른 음. 평범하 선수들도 많이 보러 오네요. 맞아요. 야구 선수들도 비시즌 기간에 벨트 놀고 많이 보러 가거든요. 전체적으로 스포츠가 이렇게 또 선수들끼리 굴어도 좋은 장이라고도 보여집니다. 그렇습니다. 키움의 공격은 리드오프 이주영 선수부터 출발합니다. 원앤 투의 카운트입니다. 다시 한번 빠른 공 바깥쪽으로 벗어납니다. 민석 선수도 평균 구속이 149까지 올라올 정도로 150 초반대의 공을 어 쉽게 쉽게 뿌릴 수 있는 투수입니다아요 원체 빠른 공을 가지고 있는 선수 터치고 아까 쪽 스윙 삼진 알칸타라도 이민석도 첫 타자 상대로 삼진을 잡아내고 있습니다. 특히 올 시즌에는 이 바뀐 투구 비이 확실히 아, 효과를 보고 아, 있어요. 어제 그제 경기에서 안타가 있었고요. 이 살짝 벗어납니다 알칸타라 선수도 이민석 선수도 자 어려운 1회를 자시맨로 알칸타라 선수는 3진한개또 이민석 선수는 3두 2개로 또, 또 아웃판트를 만들었어요 변화구 타격 타구는 높게 떴습니다 서울지역 아, 삼노수가 따라붙습니다 삼노수 오오 잡았어요 잡았습니다 송성모니이 롯데 벤치 쪽에 떨어지는 공을 거둬드립니다. 야, 지금은 송성훈 선수가 굉장히 펜스 쪽에 잘 붙었어요. 이야, 굉장히 높게 튼타구인데 위에 공 중에서 공이 변화가 되거든요. 그런 쪽에서 펜스에 잘 붙어 놓은 상태에서 손을 짚고, 야, 을쭉 뻗어서 또 좋은 캐치를 만들어줬습니다. 알카타라의 아, 오늘 경기 시작에 분명한 도움을 줄수 있는 선수 송상무의 <laughs> 좋은 수비가 나왔습니다. 모른 타자를 또 저렇게 좋은 호수비를 만들었기 때문에 뭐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상황의 알칸타라 선수죠 특히나 어기움전에 강했던 a <laughs> 이스였기 때문에 더욱더 의미가 있는데요 <laughs> 이번에도